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문여고 영어선생님 황성현입니다. 자, 시간이 진짜 빠르죠 여러분. 벌써 이제 가을이 됐고요. 공기도 많이 차가워졌어요. 어, 일 학년 생활도 많이 남지 않은 것 같은데 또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집중해서 어, 유종의미를 잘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볼 파트는 Lesson 세븐의 Finding Out the Wonders에서 메인 파트인 그 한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어, 한지를 다루는 그 지문의 마지막 파트를 저랑 같이 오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는 백칠십삼 페이지고요. 자, 시작하는 부분은 한 paragraph가 끝나고 난 뒤에 부분이에요. 한번 볼게요, 같이. 자, one of Hanji's newest uses are treat for the ears라고 했습니다. 자, 음, 이런 식으로 뭐뭐 중에 하나라는 거를 가리킬 때는 이렇게 뭐 셀 수 있는 것 중에서 가리키는 건데 하나를 가리키죠. 그럼 당연히 뭐가 됩니까? 이렇게 단수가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러 가지 것들을 나타내니까 여기는 복수 형태가 왔죠. 이거 헷갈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얘 때문에 이게 복수가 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주어는 뭡니까? one, 하나라는 겁니다. 하나. 자, 한지의 가장 최근에 사용하는 용도 중에 하나는, 그래서 여러분 use라는 동사가 명사할 때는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뭐 다른 단어로 또 용도라고 해서 usage라는 단어도 있긴 있지만 use도 명사가 돼요. 그러면 어, 최근의 용도 중에 하나는 그러면 단수, 그래서 treat이라고 했습니다. 자, treat 우리가 동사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뭐 대접하다, 대우하다, 그 다음에 환자를 치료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 이게 명사일 때는 여러분 treat에는 무슨 뜻이 있냐면 pleasure의 의미가 있습니다. pleasure, pleasure 들어봤죠? pleasure가 뭐예요? 즐거움. 알죠? 즐거운 거 이런 뜻이 있다고요. 그러면 귀에 가장 엄청나게 어, 큰 그 즐거움을 주는 거다. 응? 즐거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customers can buy, uh, can now buy speakers. 자, 고객들은 음, 스피커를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스피커겠어요? 설명이 필요하겠죠? 요렇게 묶어주겠네요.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that use vibration plate and outside panels made of 한지라고 해서 요 전체가 요거를 가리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이거를 뭐라고 합니까? 관계대명사예요. 어, 주어의 자리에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겠네요. 그러면 얘는 얘랑 수가 일치함으로 복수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는 뭐가 붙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that use로 갔어요. 자, vibration이라는 건 진동이라는 뜻입니다. 진동.
자, plate는 판이에요. 판. 그냥 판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outside panel. 패널이라고 하면은 이제 넓은 판때기 같은 걸 가리키는 건데 쉽게 생각해서 둘 다 판입니다. 근데 이제 진동하는 판이 있고 바깥에는 그 스피커의 외형으로 만들어진 또 넓은 판이 있는데 그런 게 전부 다 뭐로 만들어져 있다? Made of 한지라고 했습니다. 자, 노란색으로 표현된 부분들은 좀 중요한 부분이라 제가 표시를 한 거예요. 자, made of는 뭐뭐로 만들어진 건데 우리가 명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가 많다 그랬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관계대명사로 꾸며주는 것도 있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꾸며주는 거예요? 자, plates and panels를 꾸며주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썼습니까? 또 관계대명사 써도 돼요. that으로 가도 되는데 또 축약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분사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명사를 뒤에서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 강의에서도 얘기했는데 명사가 길어지는 거는 결국엔 뒤에서 수식이 붙기 때문에 길어지는 것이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꾸며주는 거예요? 요렇게 꾸며주는 거죠. Made of 한지가 뭐를 가리키는 거라고요? 얘도 가리키고 또 얘도 가리키는 거예요. 좀 선이 좀 지나갔네. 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자기 스스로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수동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 과거 분사를 쓰는 거죠. 그래서 made는 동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럼 여기다가 뭐 making이나 어? 혹은 make 원형 이런 거 쓰면 되나요? 안 되죠. 그 다음에 이것도 좀 의미가 있습니다. 자, 뭐뭐로 만들어지다, 뭐뭐로 만들어진이라는 표현을 할 때는 from을 쓰면은 어떤 화학적인 그런 어떤 성분 자체가 바뀌는 경우가 많고요. 단순히 of로 만들어지면은 어떻게 된다? 그냥 물리적인 성질만, 즉 모양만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즉 어, from을 쓰면 의미 자체가 뭐뭐로부터 이렇게 해서 변화돼서 나온이라는 느낌이고 of는 그냥 이걸로 만든 거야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럼 한지로 만들어진 거라는 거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어떤 물리적인 어떤 모양이 바뀌는 거지 한지의 어떤 성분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종이는 그 종이 자체 이런 거 아마 이제 불이 붙으면 탈 겁니다. 왜? 한지로 만들어졌다고 했을 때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compare to regular speakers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뭐뭐랑 비교하면 이런 뜻의 거의 관용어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뭐뭐랑 비교하면, 뭐뭐랑 비교하면 혹은 뭐 뭐뭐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의역을 해도 되고요. Regular speakers, 일반적인 스피커들이랑 비교해보면 the sound, 소리인데 어떤 소리냐? 마찬가지로 명사를 꾸며주기 위한 방법 어떻게? 관계 대명사 어디까지 가나요? The sound that comes from Hanji speakers. 그 다음에 이렇게 동사가 나오면 여기서 끝나는 거죠. 왜냐? 요 전체가 뭐는 거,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주어가 되는 거잖아요. 소리는 어떤 소리다? 머시기 머시기 머시기한 소리는 이다. 여기 왜 is가 나오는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왜 그런가요?
얘 이렇게 관계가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것이 주어고 이것이 동사이니까. 그럼 앞에 들어가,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건 다 뭐다? 사운드에 대한 설명인 거죠. 자, comes from 온답니다. Hanji의 스피커로부터 오는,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왜 s가 붙었나요? 뭐 때문에? 사운드는 단수이니까. 그래서 Hanji의 스피커에서부터 오는 어, 소리는 stronger, 비교급을 썼네요. 음, 강합니다. 또 어떻습니까? 더 날카롭고 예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딱 끝나면은 사실은 어떤 느낌으로 가냐? 어, 뒤에 비교급이 완전하게 끝나려면 than 이렇게 붙여주면 되죠. 근데 굳이 여기다가 than normal sound라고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일반적인 소리보다는 낫다. 그래서 비교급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than을 붙여가지고 표현 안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요렇게 등위 접속사를 만들어줬다 하면 뭘 의미합니까? 자, 모양을 이쁘게 맞춰줘야 된다. 앞에서는 stronger라고 썼는데 뒤에 갑자기 sharp 하면 굉장히 어색한 거예요. 등위 접속사는 모양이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됩니다. Stronger and sharper. 그 다음에 넘어가서 the paper's thickness. 자, thick이란 말 들어봤습니까? 두꺼운 거를 thick이라고 합니다. 명사로 만든 거죠. 두꺼움. 자, 그 종이의 두꺼움과 and ability to absorb. Absorb가 무슨 뜻입니까? 흡수하다. 보통은 액체랑 관계된 단어에서 많이 쓰긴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소리를 흡수한다는 의미로 썼습니다. Sound. 그러면은 ability to absorb sound라는 건 ability를 꾸며주는 거니까 요렇게 또 묶여줘야 돼요. 그죠? 이런 걸 우리가 유식한 말로 뭐라고 하죠? 아, to부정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구나. 즉 명사를 꾸며주는 게 너무너무 종류가 많다. 해석을 잘 못하는 친구들 보면은 이런 기본적인 스킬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결국에는 명사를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전 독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문장이 길어도 결국에 길어지는 건 뭐 때문에? 명사 때문에 길어지는 거예요. 명사 때문에. 근데 우리가 명사를 꾸며주는 거를 관계대명사에 국한해가지고 이해하면 안 돼요. 굉장히 종류가 많잖아요. 이런 게 to부정사, 그 다음에 분사로도 꾸며지고요. 그리고 흔하게 또 많이 나오는 게 뭐다? 전치사구로도 꾸며주고요. 자, 뭐 할 수 있는 능력입니까? 그 종이의 두꺼움과 능력인데 소리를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그러면 능력이 지금 어, 이 종이의 특성이 뭐예요? thickness 하나, 그 다음에 ability 하나 합치면 두 개네요. 복수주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help가 되는 거지. helps가 아니죠. 자, 도와줍니다. 그 speakers, 그 스피커들을 뭐 하도록 도와줍니까? pick up. 이렇게 잡아낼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자, help는 준사역 동사니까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문법적으로. 의미는 사실 좀 달라요. 직접적인 영향을 줄 때는 to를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좀 간접적인 영향을 줄 때는 이 간극이 생기기 때문에 to를 쓰기도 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to를 볼 일은 거의 없을 것이다. 왜? 간접적인 영향을 나타내기 위해서 도와준다라는 표현할 일이 별로 없거든요, 여러분. 아무튼 to를 써도 되기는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거의 구십 퍼센트는 잘 안 쓴다. 아시겠죠? 그래서 pick up도 되고 to pick up도 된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피커가 뭐 하도록, 잡아내도록. 뭐를 잡아냅니까? The smallest vibrations. 자, 최상급 앞에다가 더 붙이는 거 중요하죠? 가장 작은 진동까지도 이 스피커가 잡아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뭐가? 한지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지로 된 스피커 들으면 느낌이 좀 어떻다는 거예요? 뭔가 좀 더 섬세한 어, 느낌의 음악을 들을 수 있다. 뭐 이 정도 유추해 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 In addition, 게다가라는 뜻이죠? 게다가. 또 다른 정보를 계속 얘기하고 싶을 때 우리가 쓰는 표현. 게다가, in addition, the fact that the sound will not change over time because of the strength of Hanji makes these speakers a great purchase. 문장이 되게 길, 굉장히 깁니다. 그죠? 문장이 굉장히 길어요. 자, the fact라고 시작하게 되면 뭐뭐라는 사실은인데 여러분들 사실이라는 말은 보통 어떻게 표현이 됩니까? 문장으로 표현이 됩니다. 뭐뭐 한다라는 문장이 결국엔 사실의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the fact 같은 단어가 나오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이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건 누가 합니까? 바로 접속사가 합니다. 그래서 이걸 접속사라고 하는데 그냥 접속사라고 부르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왜 그러냐? 이 문장의 내용이 결국엔 the fact거든요. 그러니까 접속사긴 접속사인데 어 같은 걸 가리키네. 관계대명사가 하는 역할을 사실 그대로 하고 있는 거랑 별 차이가 없죠. 그래서 이걸 선행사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사실은. 왜? 선행사는 관계대명사의 개념이니까. 얘랑 얘랑 어떻게 된다? 요 뒤에 나오는 하나의 문장, 문장이 어떻게 됩니까? 주어, 동사, 그리고 해서 문장이 사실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끝나게 돼요. 요렇게. 이거랑 the fact랑은 어떻다? 정확하게 동일한 내용이 됩니다. 이것서, 이걸 뭐라고 부릅니까? 그래서 동격의 접속사라고 합니다. 우리가 왜 그냥 동격이다 이렇게 끝나면 안 돼요. 이거는 접속사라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what이나 which나 이런 걸 쓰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라 접속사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접속사입니다. 그럼 우리가 동격 이런 거 다 몰라도 접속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거. 자, will not change over 시간, over time. 시간이 지나더라도 변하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더라도 변하지 않는다. 그냥 변하다 변하지 않는다는 자동사이므로 그냥 이거는 일형식 문장이네요. 그죠? 뒤에는 부사적인 표현인 것이고. 그러니까 그냥 완전한 문장이 이미 만들어진 게 맞는 거죠. 자, 뒤에 보니까 왜 그런 거냐? 이건 이유를 나타내기 위해서 쓴 그냥 부사구인 거예요. 특별한 뭐 어떤 대단한 문법적인 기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소리가 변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더라도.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가 되는 거겠죠. strength는 뭐예요? 강도, 강한 힘, strong을 갖다가 명사로 만든 거예요. strong의 명사 형태가 strength거든요. 그러니까 한지 아주 강함 혹은 강도, 강함.
때문에 소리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 라는 사실은, 그러면 주어는 뭡니까 여기서? 당연히 요게 주어인 거죠. The fact가 주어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무리 이 부분이 길어도 어떻게 됩니까? 여기까지가 하나가 끝난 거예요. 사실은 주어가 끝난 거예요. 그럼 주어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동사가 나오죠. 동사 어디 있습니까? 요거죠, 요거. Makes. 그죠? 그러면 이렇게 이어지는 거 이해됩니까? 단수기 때문에 s가 반드시 붙어야 됩니다. 자, 만들어줍니다. 뭐를 만들어줍니까? These speakers. 이러한 스피커들을. 어, 그럼 만들어줍니다. 이것들을 목적어네. 목적어. 어떤 상태로 만들어줍니까? A great purchase. 아주 대단한 구매품으로 만들어줍니다. 돈 내고 내가 살려고 하는 것 중에서 오, 굉장히 좋은 물건인데 아주 좋은 구매할 물건이 된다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사실. 그러면 이 great purchase가 결국엔 뭐가 되는 겁니까? 스피커를 가리키는 거죠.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거예요. Objective complement라고 합니다. 줄여서 오씨라고 하는데 이게 꾸며주죠. 그래서 이런 거를 뭐라고 하느냐? 오형식 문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제대로 구별할 줄 알아야 어, 문법 문제에서도 좀 강하게 대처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다? 명사할 때는 구매품, 물품, 동사할 때는 purchase 하면 구매하다입니다. 동사, 명사가 다 되는 표현인 거죠. purchase, 구매품, 돈 주고 내가 사는 물건. 자, serious music lovers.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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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지하게 음악을 듣는 music을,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애호가들은 will really be able to. 여러분들 can을 갖다가 미래형으로 바꾸면 반드시 해야 되는 표현이 뭔지 아세요? Be able to의 표현이 회화에서 되게 많이 씁니다. I was able to, I will be able to. 알겠죠? 우리가 can만 갖고 있으면 미래를 표현을 못 하잖아요. 그럴 때 쓰는 표현이 be able to. 그러면 얘네들은 지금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러한 스피커를 쓰게 되면 미래에는 가능하게 될 거야. 이거 미래를 바라보고 쓰는 입장이네요. 그죠? 자, will really be able to. 뭐를 가능합니까? 자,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Appreciate. 고마워하다만 기억하면 안 돼요, 여러분. 원래 출발이 뭐냐? 이게 진가를 알아보다예요. 진가를 알아보다. 이렇게 쭉 바라보고 아, 저 가치가 대단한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appreciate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쓰냐면 I appreciate your help라고 하죠. 그러면 그냥 고마워 이런 느낌이 아니라 thank you의 느낌이 아니라 내가 너가 도와준 게 얼마나 깊은 가치가 있는지 내가 인정해. 내가 알아봐. 그건 굉장히 격식 있는 표현이에요. 내가 네 도움을 쭉 생각해 봤는데 야, 그거 진짜로 나한테 큰 의미가 있는 거다. 이런 느낌이 되는 거니까 되게 좋은 표현인 거죠. 격식 있는 표현인 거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럼 어떤 의미로 되는 거예요? 뭔가를 쭉 바라보게 됐을 때, 뭔가를 쭉 바라본다는 건 뭐예요? 그래서 감상하다는 뜻도 있어요, 여러분들. 예술 작품을 감상하다, 그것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다. 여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The great sound quality of these speakers. 이러한 스피커들의 아주 대단한 소리의 quality가 뭐예요? 품질, 어? 특성 이런 거잖아요.
뭐 할 수 있다? 진가를 알게 된다. 진가를 알다. 알게 될 것이야. 음악 진짜 좋아하는 사람 한지 스피커 한번 써봐. 와, 그게 얼마나 대단한지 진가를 알게 될 거라고. 그죠? 한지 스피커. And now, in one of its most innovative uses yet, Hanji may soon be traveling into outer space. 한 문장. 자, 그리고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자, 가장 혁신적인, 혁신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가장 혁신적인 용도 중에 하나에서. 근데 요렇게 yet이 붙죠. 자, yet을 뭐 특별하게 문법적으로 기능이 있다고 보긴 좀 그렇지만 부사적인 의미에서는 이게 아직 시간을 나타낼 땐 아직 여전히나 뜻도 있는데 요렇게 최상급 같은 걸 꾸며줄 때는 뭐다? 가장 좋은 어떤 이런 걸 가리키는 부사로 씁니다. 명사 뒤에서. 그렇죠? 뭐 요, 요거는 특별하게 문법적인 기능이 있다라고 좀 그렇고 그냥 내용적으로 most innovative uses를 좀 더 꾸며준다. 그러면은 가장 좋은 혁신적인 용도 중에 하나는 자, 뭐가 있을까요? 하나에는 한지가 뭐 할 수도 있다? 곧 traveling, 여행을 떠날 수도 있답니다. 어디로 여행을 갈 겁니까? Into outer space. 이게 뭐예요? 외부의 공간? 이렇게 직역하면 좀 어색하죠. 우주를 말하는 거예요. 우주 공간, 우주 공간, 우주. 우주로 여행을 떠날 수도 있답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한지가 왜 우주를 간다는 거지? 자, Korea and the U S are planning to use Hanji on robots and spacecraft through a joint project supported by NASA 라고 했습니다. 자, 한국하고 미국이 United States의 줄임말이죠. Planning, 계획을 하고 있는데 뭐 하기 위해서 to use 한지, 한지를 쓰는데 어디에 쓴답니까? On robots. 어, 로봇에다가도 한지를 쓰고요. 그 다음에 spacecraft는 뭐예요? 우주선이죠. 우주선. 뭐를 통해서? A joint. joint란 말은 뭐냐? 공동의란 뜻이에요. 공동으로 하는 거, 공동의. 프로젝트는 그러니까 같이 하는 뭔가 프로젝트가 있는데, 자, 아까 우리가 앞장에서 배웠던 이거 한번 볼까요? 요런 거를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명사를 꾸며주는 거 종류가 많다 그랬다. 프로젝트인데 무슨 프로젝트냐? 나사에 의해서 지원을 받는 이랬어요? 이거 동사예요, 아니에요? 동사 아니죠. 과거 분사죠. 그러면 지원을 받는 거니 당연히 support를 써야지 이걸 support를 쓴다든지 뭐 supporting을 쓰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꾸며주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를 꾸며주는 것이다. 미 항공 우주국, 미 항공 우주국이에요. National Aeronautics Space Administrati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사라고 하지만 실제로 영어로 읽을 때는 NASA 이렇게 읽어요. NASA, NASA. The paper has special properties that will help protect spacecraft from the harmful rays of the sun. 어, 그 종이는 아주 특별한 뭐를 갖고 있다? 성질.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property가 이제 특성이나 성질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떤 성질인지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다? 관계대명사. 아, 근데 우리가 관계대명사면 너무 국한되어 있지는 말자. 자, 관계대명사를 써서 앞에 있는 성질을 나타내는 거예요. 어떻게 꾸며주는지 볼까요? 요렇게 시작을 해서 이렇게 다 가는 거네요. 요렇게. 그러니까 사실 문장은, 문장 구조는 The paper has special properties라고 해서 문장이 만들어진 거지만 이 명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이만큼이나 길어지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갑니다. 어떤 특성이에요? Help, 도와준답니다. 뭐 하는 것을? protect 하는 것을 보호합니다. 뭐를? 우주선을. 무엇으로부터? harmful, 해로운이죠. 해로운. 그 다음에 ray는 뭐예요? 광선을 ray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몸을 투과하는 광선, 병원에 가서 많이 쓰는 거 엑스레이라고 하죠. 그런 광선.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광선 중에서는 좋은 것도 있지만 harmful, 해로운 광선들도 있는데 그것을 우주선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을 돕는다. 마찬가지로 help는 뭐 할 수 있다? 뒤에 목적 보어로 받을 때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안 쓴 게 되겠죠. 그리고 to를 쓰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어서 도와줄 때는 to를 쓰지 않습니다. to를 쓰는 순간 간격이 생겨요. 멀리서 도와주는 게 돼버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주의를 하세요. To protect도 되는데 사실 의미상으로는 그렇게 적절하지는 않더라. 그러니까 protected라든지 뭐 protecting 같은 경우는 당연히 안 될 거고요. 자, 넘어가서 scientists hope, 과학자들은 희망합니다. 뭐 하기를? To 부정사 씁니다. To hope는, hope는 to use Hanji in the future for space probes since it is less expensive and lighter than the currently used materials 라고 했습니다. 과학자들이 뭐를 희망합니까? 한지를 갖다가 in the future, 미래에 쓰기를 원한대요. For space probes, 어디 무엇 때문에? In the future for space probe, 이게 탐사선이라는 뜻입니다. 탐사선. 이렇게 우주 탐사선에 한지를 쓰기를 원한답니다. 자, since는 뭐뭐 이래라는 뜻도 있지만 이유를 나타낼 때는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 있습니다. 같은 거로는 as나 because가 될 수 있겠죠. As나 because. 자, 뭐이기 때문에? 한지가 less expensive. 종이니까 종이는 아무래도 싸지 않습니까? 뭐 알루미늄, 알루미늄이라든지 뭐 어, all kinds of metal이 있을 텐데 그런 것보다 훨씬 싸죠, 한지가. 한지가 뭐예요? 덜 비싸며 and lighter, 더 가볍거든요. 뭐보다는 현재 사용되는. 자, 중요한 문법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어떤 명사를 꾸며줄 때는 여러분 형용사로 명사를 꾸며주는데요. 그래서 used라는 건 지금 어떻게 꾸며주냐면 used materials라고 해서 앞에서 뒤에 있는 어, materials를 꾸며줘요. 이게 뭐예요? 재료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사용되어지는 재료인데 그런데 이러한 형용사로 쓰이는 분사들은 또 뭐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까? 형용사는 부사의 꾸밈을 받죠. 그러니까 뭐예요? 현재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부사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뒤에 있는 use를 꾸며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current라고 쓰면 틀려요. 아시겠죠? Currently used materials가 돼야 돼요. 왜? 부사는 형용사를 꾸며줄 수 있으니까. 어, 근데 선생님, 부사, 아, 형용사는 제가 알고 있는 형용사랑 모양이 다른데요. 여러분들 과거분사, 현재분사 다 형용사입니다. 동사에서 출발했지만 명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형용사예요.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부사로 꾸며줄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하나 더, 이건 티엠아이인데, 자, 여기서 it is cheap and lighter 해도 되잖아요. 왜 cheap이란 말을 어, cheaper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왜 안 쓸까요? 이, 이 cheap이라는 말 쓸 때 여러분 되게 주의해야 돼요. 여기 가면 여기 아, 전 less expensive란 말 대신에 그냥 cheaper 할래요. 싸구려라는 뜻이 있어요. 싸구려. 그래서 좀 적절하지 않아요. 그냥 싼 게 아니라 품질도 되게 저렴하다 이런 느낌을 주거든요, 이 단어가. 그래서 어, 보통은 돌려 말할 때는 reasonable price. 그래서 more reasonable 이런 식으로 바꿔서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 paragraph네요. 볼게요. As you can see. 자, 네가 볼 수 있듯이 위에서 많은 사례들을 보여줬으니까. 자, people keep transforming. 자, transform 뭐예요? 변형시키다, 모양을 변형시키다. 자, keep은 어떻게 된다? ing로 받아주지요. Transforming Hanji. 사람들이 계속 transforming을 하니까 음? 뭐 때문에 그런 건데요? For countless uses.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세야 되는데 셀 수 없으니까 굉장히 많은 용도들을 위해서 한지들을 계속 변형시키고 있으니까 있다, 있다. 그렇죠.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 자, its ability to adapt to the needs of every generation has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것의 능력입니다. 한지의 능력이죠. 뭐 할 수 있는 능력입니까? To adapt. 그러면 이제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깨달아야 돼요. 한지의 능력인데 뭐뭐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아, 이건 명사 꾸며주는 거네. 뭐로? to부정사로. 어디까지? To adapt to the needs of every generation까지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다. 수천 번 강조해도 정말 지나치지 않아요. 응? 명사를 어떻게 꾸며주는지를 모르고 가면은 우리 문장 해석 못합니다. 동사를 찾고 뭐 명사를 찾고 이런 거 어, 기본적으로 출발해야 되는 게 결국에 여러분들 영어에서 공부할 때는 명사예요, 명사. 그러니까 중학교 때 사실 명사를 이해하고 올라왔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 아마 이제 명사에 대해서는 그렇게 깊이 이해 못하는 학생들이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항상 음, 조금 주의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 명사가 어떻게 꾸며주는지를 이해를 해야지 독해 팔십 퍼센트는 굉장히 가벼워져요. 왜? 명사 때문에 독해가 길어지거든요. 자, 뭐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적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어디에 적응한답니까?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뭐예요? 적응하려면 적응할 수 있는 대상이 필요한 거죠. 그럼 방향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한테 적응을 해야 돼요. 그럼 이건 뭐예요? 이건 전치사지. 전치사. 얘는 to 부정사, 얘는 전치사. 이런 것들도 구별 못하면 안 되는 거지. 그죠? 동사로 받아주는 거예요. 원형 부정사로 이렇게 to 부정사를 쓰는 거고, 뒤에는 방향성이 생겨. 어디에 그 적응을 해야 되는 거냐? The needs of every generation. 모든 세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every um, you know, generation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모든 사람들이죠. All people이죠. 그냥 모든 사람들의 어떠한 요구, 응? 사람들이 바라는 것에 적응하기 위한 이것의 그것의 능력은 이게 뭔데요? 한지의 능력인 거죠. 그 다음에 ability가 결국에 뭐가 됩니까? 주어가 되네. 그지? 아무리 이런 게 길어도 우리가 이렇게 꾸며준다는 건 알면 우리는 주어를 찾기가 되게 쉽다고요. 이런 훈련을 자꾸 해야 된다고요. 그 다음에 단수니까 당연히 have 아니라 has. 근데 여기는 그냥 has로 끝난 게 아니라 이거 뭐예요? 어? 완료 형태네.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해가지고 무슨 결과가 딱 나온 거네. 그러니까 뭐 어, 현재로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으로 갈 수 있는 거네요. 자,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해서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led to, 이끌어졌다. 어디로 이어졌습니까? lead의 과거분사예요. lead, 이끌다. 어디로 이어졌느냐? Led, had led to the revival of this traditional paper라고 했습니다. 자, 현재 완료지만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왔다. 이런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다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이어졌다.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문맥적으로 해석하면 이건 뭐예요? 결국에는 결과, 어? 어떤 결과가 난 거죠. 아니면 어떤 상황이 지금 딱 완료돼가지고 딱 벌어진 거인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 완료를 접하는 것도 무슨 용법이다라고 접하기보다는 해석을 유연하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이게 경험으로 나타낼 때의 방법이 있는 것이고 어? 동사의 특성상 경험이 아니라 완료로만 나타낼 수도 있는 거예요. finish라는 동사 같은 경우는 거의 완료로만 나타나죠. 이걸 어떻게 경험으로 물어보기가 좀 애매하죠. Have you finished? 하면 지금 끝냈어? 라고 물어보는 게 낫지. 끝난 경험이 있어? 라고 물어보기는 어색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현재 완료 같은 경우는 동사의 특성으로 인해서 그 뜻이 변화되는 거지 뭐가 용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그 탁 막혀 있으면 독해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자, 그럼 어떠한 결과가 딱 나온 거죠? 어디로? revival이라는 건 뭐예요? 자, revive란 동사가 있어요. 다시 살다. 그 명사로 만들면 어떻게 돼요? 환생, 부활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 revival. 한지가 잊혀졌다가 지금 다시 많이 쌓이게 되더라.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So long as 뭐랑 같은 거냐? As long as랑 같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뜻은 뭐뭐 하는 한, 뭐뭐 하기만 한다면. 자, 뭐 하기만 한다면 Hanji continues to be treasured. 자, 여러분 treasure라는 게 뭐냐면 보물이거든요. 근데 이걸 동사로 쓰면 보물처럼 되게 애착을 가지고 소중히 여기다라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동사를 여기다 투입하면 어떤 의미가 됩니까? 한지가 계속되어진다면 어떤 식으로 되는 것을 to부정사 되어지는 것을 be treasured, to be treasured는 뭐야? 소중히 보물처럼 여겨지는 것이 continues, 계속된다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답니까? 그렇게 계속하는 한, 우리가 한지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는 것이 이어지는 한, there may be no limit. 아주 제한이 없을 거야. 끝없이 이어질 거야. 뭐 하는 것을. How it will be enjoyed in the future. 미래에 응? 그 한지가 어떻게 즐겁게 이용되어질지에 대해서겠네요. 그죠? 어떻게 한지가 즐겁게 이용, 그러니까 enjoy라는 말이 결국에는 즐기는 건데, 즐긴다는 건 즐겁게 사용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왜 음식 같은 경우도 enjoy your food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 음식을 즐겨라는 건 결국엔 사용해서 먹는다는 의미니까 그 한지가 결국에는 어, 어떻게 우리가 즐겁게 사용되어질지에 대해서는 제한이 없을 거다. 사람들은 계속 그거를 변형해서 또 쓰고 또 쓰고 할 테니까. 그래서 실제로 한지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고요, 여러분. 한지 공예도 굉장히 발달하고 있고 또 어, 한지의 우수성 때문에 또 문화재 복원할 때도 많이 쓰인다고 해요. 좀 관심 있는 사람들은 또 한지에 대해서 또 많은 자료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